이천이십일 년 pantone 컬러 들어보셨나요? 이번에 선정된 컬러는 Illuminating 그리고 Ultimate Gray라고 합니다. 제가 그 컬러를 가지고 작품을 만들어 보려고 준비한 게 있는데요. 바로 지금 여기 포장에 가려져서 잘 안 보이지만 노란색 유리랑 회색 유리를 준비했습니다. 우! 이걸로 작품을 만들어 볼게요. 한번 구경해 보러 가시겠습니까? 두둔. 도안부터 그려볼 겁니다. 일단은 어, 노란색은 희망을 상징한다고 했으니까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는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캔들 홀더를 만들 거거든요. 캔들 홀더는 이런 식으로 초를 붙이고 이 옆에 빛이 유리 색깔이 반사돼서 되게 예쁘게 나오거든요. 일단 꽃 모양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희망이라 하면은 막 그 튤립을 할까요? 튤립? 근데 이게 잘 표현이 됐으면 좋겠다. 여러분, 제가 도안을 그려왔어요. 보이시나요? 의도한 바대로 잘 그려왔습니다. 뾰족한 부분을 갈아줍니다. 나머지는 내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늦어서 졸려요. 다시 시작해보겠습니다. 밑판 만드는 걸 빼먹어서 미리 만들어놨어요. 카페인 가져왔어요. 완성!